실은 이 본문이 지난 토요일 본문에서부터 이어지고 있습니다. 제가 지난 토요일 새벽에는 아버지의 관점에서 이 본문을 이미 우리가 함께 좀 나누었는데요. 복습을 하자면 오늘 이 본문 워낙 유명한 본문이니까 제가 의도적으로 둘째 아들, 소위 탕자의 관점으로 이 본문을 보지 않겠습니다. 이미 여러분들이 다 알고 있기 때문에 지난 토요일에서는 아버지의 관점으로 보았어요. 이 아버지는 어떤 아버지였느냐? 아들이 돈 달라고 했거든요. 그러니까 성경에 보니까 살림을 줬어요. 살림. 이게 헬라어 원어로는 비오스라는 단어고, 비오스에서 영어로 전환이 되면서 우리가 알고 있는 바이오라는 단어가 되고요. 이게 생명이라는 뜻이죠. 돈 달라고 있는 둘째 아들에게 아버지는 자신의 생명을 내어주는 아버지예요. 자, 이 아버지는 어떤 아버지였습니까? 변함없이 한결같은 모습으로 기다리는 아버지였습니다. 이 아버지는 어떤 아버지였느냐? 우리는 상처를 입으면 한번 두고 보자, 보복하고 싶잖아요. 근데 이 아버지는 너무 놀라워요. 상처를 입었거든요. 보복이 아니라 회복시켜 주시는 아버지더라. 그렇게 우리가 좀 지난 토요일 새벽에 아버지의 관점으로 보았고요. 자, 오늘은 첫째 아들의 관점으로 오늘 이 본문을 보려고 해요. 자, 오늘 본문을 보면 이 아들은 진짜 성실합니다. 밭에서 일하다가 돌아왔습니다. 그런데 우리 집에서 풍악 소리가 울리고 막 춤추는 소리가, 사람들이 막 시끌벅적한 소리가 들리는 거예요. 이게 뭐지? 무슨 일이지? 그래서 집에 가기 전에 종을 불러요. 그리고 종에게 말합니다. 야, 우리 집에 뭔 일이 있어? 왜 그래? 이렇게 물었어요. 여러분, 오늘 본문 27절을 보십시오. 그랬더니 종이 이렇게 대답을 해요. 같이 읽을까요? 대답하되 당신의 동생이 돌아왔음에 당신의 아버지가 건강한 그를 다시 맞아들이게 됨으로 인하여 살찐 송아지를 잡았나이다 하니. 이게 웬일이에요? 이 얘기를 딱 듣는데 이 첫째 아들의 뚜껑이 열려버립니다. 분노해요, 분노. 자, 28절을 보십시오. 자, 28절 같이 읽읍시다. 그가 노하여 들어가고자 하지 아니하거늘 아버지가 나와서 권한데 너무 화딱지가 나가지고요, 집에 안 들어가. 그리고 이 안 들어가는 이제 첫째 아들을 이 종하고 이제 대화를 통해서 알았으니까 아마 요 종이 뽀르륵 이제 주인한테 가가지고, 주인님, 첫째 아드님이, 첫째 도련님이 열받아서 <laughs> 집에 안 오고 있어요. 이 말에 이제 또 아빠가 걱정 있잖아요. 그래서 아버지가 직접 갔습니다. 그리고 아들아, 아버지가 나와서 권한대. 자, 이제 집에 오라고 아버지가 직접 나와서 이제 권유를 한다는 거예요. 자, 여기서 이제 오늘의 포인트가 나옵니다. 왜 이 첫째 아들은 분노를 했을까?
자, 먼저 답부터 보시죠. 29절, 30절을 보십시오. 자, 이게 이제 오늘 우리들이 많이 생각해야 될 근거거든요. 우리 같이 읽읍시다. 아버지께 대답하여 이르되 내가 여러 해 아버지를 섬겨 명을 어김이 없고 늘 내게는 염소 새끼라도 주어 나와 내 벗으로 즐겁게 하신 일이 없더니 아버지의 살림을 창녀들과 함께 삼켜버린 이 아들이 돌아오매 이를 위하여 살찐 송아지를 잡으셨나이다. 자, 어떠세요? 저는 이렇게 화를 내는 첫째 아들의 마음이 100% 이해됩니다. 왜냐하면 사실 저는 첫째 아들이에요. 그러니까 장남이라는 뜻이 아니고 <laughs> 저의 인생의 삶의 스토리를 보면 저는 둘째 아들로 살아본 적이 없습니다. 저는 진짜 첫째 아들이에요. 첫째 아들. 진짜 이 아들처럼. 이 아들은 어떤 아들이에요? 오늘도 밭에 나가서 일하다가 돌아온 아들이에요. 그러니까 직장 생활을 하는 아들이었다면 직장 갔다가 퇴근하고 돌아온 아들이었습니다. 이 아들은 어떤 아들이에요? 진짜 본인 말처럼 여러 해 동안 아버지의 명을 어긴 적이 없는 아들이거든요. 이 아들은 어떤 아들이에요? 둘째 아들처럼, 둘째 그 동생처럼 자기 마음대로 자기 멋대로 살아간 적이 단 한 번도 없는, 오늘도 아버지의 명을 받들며 순종하는 아들로서 열심을 다해 성실하게 살았던 아들이 오늘 본문에 나오는 첫째 아들이죠. 그런데 어때요? 이 첫째 아들, 그런 모습으로 살아가는 자기에게 살찐 송아지를 잡아주면 그나마 이제 내가 이렇게 했으니까 이렇게 되겠지만, 자기 동생은 돈 다 까먹고 그제서야 뭐 살 수 있는 방편이 없으니까 돌아왔잖아요. 근데 그런 동생을 위해서 살찐 송아지를 잡아다가 잔치를 해준다? 이게 말이 되냐라는 거죠. 자, 지금 아버지의 잔치는 엄청 불합리하고 불공평한 잔치죠. 아마 대부분 우리 예배하고 있는 우리들의 마음속에 실은 우리 첫째 아들이거든요. 우리는 첫째 아들이에요. 그러니까 둘째 아들처럼 돈 줄 테니까 너 살아봐. 안 살아져요. 못 살 거예요. 해본 놈이 더 잘한다고 우선 잘 해보지도 못했고, 저는 몰라요. 사실은 잘 뭐 그게 모르겠어요. 그리고 그렇게 하라고 돈 주고 등 떠밀어도 이제는요 그게 뭔지, 그러니까 제가 살아온 삶의 소위 말해서 믿음이 좋아서가 아니라 살아온 이력이 수십 년이 쌓였잖아요. 그게 됩니까? 안 돼요. 그렇게 안 된단 말이죠. 그러니까 이 첫째 아들이 볼 때는 이 아버지의 잔치는 엄청 불합리하고 불공평한 잔치고요. 이 아버지의 잔치는 내가 아무리 생각해도 도저히 용납할 수 없는 말도 안 되는 잔치란 말입니다. 그래서 중요한 거는 이 잔치에 안 들어갔어요. 자, 요게 이제 우리가 정말 많이 생각해야 될 거죠.
그렇게 생각할 수 있어요. 하지만 잔치에 들어갔다면, 이 잔치가 결국은 하나님의 나라를 의미하잖아요. 근데 잔치에 들어갔다면 그 안에서 뭔가가 소통이 되어지고 이해가 되어지고 용납이 되어질 수가 있을 텐데, 이 첫째 아들은 불공평하고 불합리하고 용납이 안 되니까 안 들어갔다는 거예요. 이게 이제 우리들의 숙제가 되는 거죠. 여러분, 첫째 아들 보기에 겉으로 보면 문제 될 게 없습니다. 저는 진짜 충분히 이해가 되고, 사실 저도 이런 막 화가 날 때가 사실 있거든요. 나는 이렇게 성실하게, 나는 이렇게 열심히 목회하는데 이러면서 <laughs> 우리 수요 예배 어떠셔요? 온라인 드리시는 여러분들이요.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하지만 현장에 많은 분들이 나와 계시는데 목사의 마음에는 더 고맙죠. <laughs> 우리 수요 찬양팀 식구들 진짜 고마워요. 저는 뭐 목사니까 당연한 거예요. 이건 진짜 당연히 제가 하는 거지만, 우리 악기팀 식구들은요 6시 반 이전에도 오늘 뭐 더 빨리 오셔가지고 미리 맞춰보고요. 또 우리 싱어팀, 우리 권사님, 집사님들 함께 이렇게 하는 거 쉽지 않습니다. 다 직장 생활하고 지금 오신 거거든요. 여러분들처럼. <laughs> 얼마나 감사해요. 그러니까 우리가 성실하게 하나님께서 허락하여 주신 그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 사랑하고 또 교회를 이렇게 섬기고자 하는 그 마음을 가지고 이 자리를 지킨단 말이죠. 진짜 고마운 건 뭔 줄 아세요? 일이 있을 수 있잖아요. 그럴 때는 오늘 우리 일렉치는 김동환 집사님이 저 멀리 충주인가요? 청주인가요? 갑자기 깔리네. 하여튼 외부 출장 가서 미리 이렇게 막 올려주세요. 그러면서도 아이고 함께하지 못해 죄송하다고. 그 마음을 이렇게 볼 때 목사로서 너무너무 감사하죠. 예, 함께 섬기고자 하는 그 마음. 자, 그럴 때 어때? 우리는 진짜 첫째 아들이거든요. <laughs> 자, 그런데 그 첫째 아들로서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데 우리의 마음속에 이제 뭐가 들어오느냐? 이제 이게 이제 우리들의 숙제인데, 아니 뭐야? 아이, 이렇게 우리는 열심히 하는데, 아, 저분은 뭐지? 아, 조금 안타까운데. 자, 여기까지만 해도 괜찮아요. <laughs> 근데 제가 왕왕 넘어지는 저의 참 연약함, 나는 이렇게까지 하는데 라는 게 어느샌가 나의 오늘 첫째 아들의 문제의 핵심은 이거거든요. 나는 이렇게까지 했는데, 이걸 이제 고상하게 바꾸면 뭐예요? 나의 의로움이 되는 거예요. 네. 이게 우리 첫째 아들로서 살아가는, 그리고 이미 예수를 믿고 신앙생활하고 있는 우리들의 이제 숙제예요. 이거는 잘 안 보입니다. 그리고 겉으로 보면 누구에게나 다 칭찬받고, 왜 나는 그렇게 못하니까. 하지만 첫째 아들은 오늘도 열심히 일하다가 왔거든요. 아버지의 명을 어긴 적이 없거든요. 여러 해 동안 그렇게 살았거든요. 반면에 둘째 아들은 얼마나 뭐 그냥 욕먹어도 쌉니까? 그러다 보니 이 첫째 아들에게 있어서는 내가 이렇게까지 했는데라는 것이 더욱더 세워지는 자기의 공든 탑이 돼버리는 거죠.
근데 문제는 뭐예요? 좋아요. 좋아요. 이렇게 하는 거 좋아요. 그런데 그렇게 하면서도 오늘 설교의 결론, 하나님이 여시는, 아버지가 여는 천국 잔치에 기꺼이 들어가야 되는 거예요. 이게 문제예요. 그러니까 내가 쌓아놓은 이 나의 의로움, 그리고 어느샌가 이 의로움이 하나님 아버지가 행하시는 그 잔치를 이제 우리가 판단하게 되는 거죠. 이 첫째 아들의 문제는 여기에 있었던 것입니다. 그러니까 아버지의 그 잔치를 아들이 판단해. 그리고 판단한 결과 불합리하다는 거죠. 판단한 결과 이거는 맞지 않다는 거죠. 판단한 결과 나는 고로 안 들어가겠다는 거죠. 딱 버팅기는 거예요. 자, 여러분 오늘 본문 29절에 보시면 한글 성경에는 빠져 있는데 사실 원어 성경을 보면요, 헬라어로 이두라는 단어가 있어요. 근데 이두라는 뜻이 뭐냐면 한글로 번역하면 뭐냐면 이것 보세요, 이런 뜻이거든요. 자, 그러면 29절을 자막 한 번만 더 띄워주시겠어요? 15장 29절. 제가 요 이두라는 단어를 넣어서 한번 읽을 테니까 여러분들 한번 보셔요. 아버지께 대답하여 이르되 이것 보세요. 자, 지금 이 뉘앙스를 느끼세요. 이것 보세요. 내가 여러 해 아버지를 섬겨 명을 어김이 없거늘 내게는 염소 새끼라도 주어 나와 내 친구들로 하여금 즐기게 하신 일이 없지 않았습니까? 딱 요 뉘앙스예요. 근데 학자들의 이런 좀 자료들 보니까 이두, 이것 보세요. 요 단어가요, 당시 사람들에게 특별히 이제 부자 관계, 부모와 자식 간의 관계, 아니면 아랫사람이 윗사람에게 있어서 이두라는 단어는 정말 쓰면 안 되는 단어였대요. 그러니까 이 첫째 아들이 불합리하고 받아들일 수 없고 너무나 불공평한 이 잔치 가운데 아버지에게는 정말 해서는 안 될 그 선을 소위 넘어버린 거죠. 이두, 이것 보세요. 딱 진짜 이거예요. 누구에게? 자기 아빠에게. 아빠, 뭐 진짜 화가 나면 아빠, 뭐 이렇게 해도 되는 거죠. 근데 완전히 제3자도 완전히 먼 삼자처럼 이것 보세요. 딱 이거예요. 이것 보세요. 자, 이 선을 넘어버렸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아버지였다면 이렇게까지 하는 이 첫째 아들에게 뭐지? 예. 그러면서 아마 엄청나게 화를 냈을지도 몰라요. 근데 이 아버지는 진짜 이 땅에서는 전혀 찾아볼 수 없는 아버지예요. 여러분 31절, 32절을 보십시오. 아버지가 이르되 예. 자, 호칭을 잘 보세요. 얘야, 이거거든요. 얘야, 너는 항상 나와 함께 있으니 내게 다 네 거야. 하지만 너 동생은 죽었다가 살아났으며 내가 잃었다가 얻었기 때문에 우리가 즐거워하고 기뻐하는 것이 마땅하지 않겠어? 이렇게 얘기를 하죠.
얘야, 이 호칭에서 정말 사랑과 신뢰의 이야기가 다 묻어져 있는 거죠. 모든 것을 쏟아붓는 아버지의 사랑과 신뢰였습니다. 둘째 아들한테만 이렇게 하는 게 아니었거든요. 그러니까 첫째 아들의 문제는 뭐예요? 첫째 아들 역시 늘 아버지의 명을 순종하고 아버지와 함께하고 있고 여러 해 동안 아버지에게 떠난 적이 없어요. 그런데 첫째 아들의 문제는 뭐냐면 둘째 아들, 자기 동생처럼 자기 아버지가 어떠한 아버지를 몰랐다라는 거예요. 둘째 아들도 자기 아버지가 몰랐는데 떠나고 쫄딱 망하고 나서야 자기 아버지가 어떤 아버지를 알았잖아요. 첫째 아들은 어떠냐? 지금 이 꾸중을 통해서, 꾸중 아닌 또 어떤 또 사랑의 신뢰 이야기를 통하여서 이 첫째 아들 역시 자기 아버지가 어떤 아버지인지를 사실 알아야 되죠. 그런데 오늘 본문이 열린 결말로 끝나요. 이게 이제 우리들에게 도전하는 겁니다. 오늘 본문은 열린 결말로 끝나요. 어떻게 그 이후에 첫째 아들이 어떻게 했는지 안 나옵니다. 열린 결말로 끝나요. 자, 왜 이렇게 끝냈을까? 이제 이거 나누고 마칠게요. 지금 이 예수님의 비유는 누구한테 얘기하느냐? 첫째 아들과 같았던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에게 하시는 거였습니다. 우리가 알고 있습니다. 이들은 여러 해 동안 율법의 명을 지키는 자들이었습니다. 이들은 여러 해 동안 허랑방탕하게 절대로 살지 않았습니다. 이들은 많은 사람들로부터 존경을 받았고 율법의 기준에 의하여 그들의 모든 삶을 억압하며 스스로 제재하며 자제하며 그렇게 그 율법에 의거하여 살아갔던 첫째 아들과 같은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러다 보니 자신들처럼 하지 않는 둘째 동생과 같은 사람들을 보면서 손가락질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받아들이질 않았습니다. 자신들의 의로움, 자신들의 선행, 자신들의 순종이 끝내 도리어 하나님과 자기들 사이에 가로막히는 첫째 아들의 문제, 그것이 오히려 하나님과의 관계를, 아버지와의 관계를 가로막는 장애물이 되어 버렸다라는 거죠. 과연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이 예수님의 이 비유의 말씀을 듣고 어떻게 했을까? 얘야 라고 부르는 이 아버지의 음성에 이 첫째 아들은 어떻게 했을까? 오늘 본문은 열린 결말입니다. 이 말은 뭡니까? 그 숙제가 이제 우리들에게 던져졌다라는, 우리들에게 던져졌어요. 얘야, 내가 너와 항상 함께 하거늘 이라고 아버지는 언제나 첫째 아들, 둘째 아들에게 변함없이 말씀하고 계시지만 첫째 아들 된 우리의 모습 속에 과연 어떠한 모습으로 그 아버지를 인식하고 있고 그 아버지 앞에 나아가고 있는가. 그래서 저는 오늘 결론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어요. 진짜 첫째 아들이 되어야 된다. 자, 제가 의도적으로 수식어 하나를 붙였습니다. 진짜 첫째 아들이 되어야 된다. 여러분 오해하지 마세요. 둘째 아들 되시면 안 됩니다. 둘째 아들 되시면 안 돼요. 한 번으로 족해요. 더 이상 둘째 아들의 모습으로 살면 안 됩니다. 그거는 정말 안 돼요. 그럼 어떻게 해야 되느냐? 진짜 첫째 아들이 되셔야 돼요. 자, 여기서 진짜라는 말은 뭐냐? 다시 말할게요. 오늘도 우리에게 주어진 삶의 자리에 최선을 다해야죠. 섬겨야죠. 순종해야죠. 하지만 이것이 나의 의로움이 되어서 다른 사람들을 평가하는 잣대가 된다면, 그리고 그 잣대 때문에 정작 아버지의 잔치의 기쁨을 내가 누리지를 못한다면, 이거는 오늘 본문에 나오는 첫째 아들이 되는 거죠. 하지만 진짜 첫째 아들은 뭐예요? 나의 의로움을 내세우는 것이 아니라 내가 믿고 있는 아버지, 내가 순종하고 있는 그 아버지가 얼마나 크고 얼마나 사랑을 가지고 계신 분이라는 걸 알기에 불합리할 수 있습니다. 불공평하게 여길 수 있어요. 하지만 잔치에 가는 거예요. 그리고 그 잔치 자리에서 아버지에게 나의 마음을 토로하는 거죠. 어떻게? 오늘 우리가 기도하는 거죠. 모든 게 다 이해돼서 우리가 기도합니까? 모든 삶이 다 순탄하고 또한 그 모든 것이 예측되기 때문에 기도합니까? 반대거든요. 때로는 이해가 안 돼요. 이럴 때가 훨씬 더 많습니다. 그래서 기도하는 거예요. 이게 진짜 첫째 아들의 모습이죠. 이해가 안 돼서 뛰쳐나가. 뭐가 바뀌지 않아 뛰쳐나가. 아니, 언제까지 둘째 아들처럼 사실 거예요? 큰일 납니다. 오늘 본문은 둘째 아들, 둘째 아들이 아니고요. 진짜 아버지를 바라보라는 거고요. 진짜 첫째 아들로 살아야 한다는 것을 오늘 본문이 우리에게 말하는 거죠. 바라기는 우리 예수호매실 모든 믿음의 가족들, 더 이상 둘째 아들은 되시면 안 됩니다. 진짜 첫째 아들. 네, 우리에게 주어진 일에 믿음의 사람으로서 성실함을 가지고 나아가야 합니다. 한편 이것이 나의 의로움이 되어서는 아니 될 것입니다. 하나님의 그 잔치의 풍악의 소리를 우리가 들을 때에 가는 겁니다. 때로는 이해되지 않아도 가는 겁니다. 때로는 그것이 용납되지 않아도 가는 겁니다. 하지만 아십니까? 그 간 자리에 아버지는 오늘도 얘기하는 겁니다. 얘야, 얘야. 바라기는 그렇게 우리를 오늘도 품으시는 아버지 앞에 우리 기도하고요. 또 많은 것들을 하나님 앞에 내어 맡김으로 진짜 첫째 아들의 삶을 넉넉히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함께.